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안녕하세요 둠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클릭봇 기본 구성품 네, 소개와 어떻게 연결하고 분리를 하는지 정도만 어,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네, 브레인이라고 하고요, 뇌라고 하죠. 그리고 머리, 네, 헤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요거 스티커 보호 필름인데요. 요거는 제가 떼지 않은 거예요. 떼면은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붙여놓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는 조인트라고 하는데요. 이 조인트가 어, 네 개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고요. 가로 방향, 세로 방향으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 방향, 세로 방향으로 조립도 가능하고요. 같은 뭐 V자 형태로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 뭐 반대 방향으로는 이렇게도 되겠죠. 다양하게 결합이 가능합니다. 결합하는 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요 조인트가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본이라고 해서 뼈대예요. 뼈대. 여기에 이제 결합을 하게 되면 엘이디 불빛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여기 조인트 부분은 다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짧고 긴 부분이 있고요. 안쪽에 단자, 어, 연결 단자가 세 개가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레고나 뭐 이런 다른 블럭처럼 어, 꼽고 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퀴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 부분, 중간 부분이 이렇게 네, 휠이 돌아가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조인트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퀴 이렇게 놔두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휴대폰 어, 거치대 역할을 하는 건데, 거기, 어, 기존에 가지고 있는 네, 요거 부품은 따로 들어있지 않습니다. 어, 휴대폰 거치하는 부품을 여기 조인트해서 연결해서 이렇게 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꺾이고요. 돌아가는 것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 돌아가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으로 맞춰서 쓸 수가 있어요. 어, 구십 도로 돌아가는 것 같고요. 백팔십 도, 그 삼백육십 도로 완전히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어, 백팔십 도까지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백팔십 도까지가 아닌가요? 네, 구십 도 정도로 돌아가는 것 같고요. 네, 구십 도 정도 네, 돌아가는 것 같아요. 사십오 도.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 안 돌아갈 때는 억지로 꺾으면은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 네, 해보고 안 돌아가면 멈춰야 됩니다. 네.
다음은 마운트. 네, 요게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부품인데 요거 하나밖에 안 들었는데요. 아, 여기에서 저는 약간 실망했는데 일단은 먼저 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책상에 놓고 어, 원래는 여기 이제 보호필름이 붙어 있거든요. 보호필름을 떼고 그 다음에 책상에 붙여서 고정을 시키는 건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리가 가능해요. 요거는 그 젤을 뗄 때 이제 해지를 할 때 요 젤을 떼가지고 여기까지 완벽하게 다 분리를 시키는 거거든요. 네, 요걸 떼가지고 네, 완전히 이것까지 네, 완전히 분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젤을 이제 씌워가지고 다시 재사용할 때, 재사용이 아니죠. 새로운 젤을 붙이고 사용을 할 때, 어, 쓰여집니다. 요거 결합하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요거 결합은 여기에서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기 있으면은 그냥 요 홈에 맞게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어, 좁은 쪽과 넓은 쪽이 있어요. 네, 여기에 좁은 쪽과 넓은 쪽을 결합을 시켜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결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캡을 이렇게 씌워주시고요. 여기에다가 해서 탁 살짝 돌려주면 이게 락이 걸리거든요. 탁. 그 다음에 보호필름을 떼고 책상에다가 단단하게 원하는 위치에 단단하게 눌러서 고정을 시키면 아랫부분에 그 접착 젤이, 어, 책상에 고정이 되는 거고요. 어, 그로 인해서 얘네들의 무게를 버티면서 이제 얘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조인트끼리 결합 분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조인트도 마찬가지죠. 넓은 쪽, 넓은 쪽, 좁은 쪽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넓은 쪽, 좁은 쪽이 있겠죠. 넓은 쪽, 좁은 쪽 이렇게 십자로 딱 넣으면 결합이 됩니다. 네. 분리는 잡고요. 살짝 꺾는다는 느낌? 네. 꺾는다, 비튼다는 느낌으로, 꺾는다는 느낌으로 탁 하면은 딱 쪼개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톡 쪼갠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어, 분리가 생각보다 쉽게 되니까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붙이고 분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로 방향, 세로 방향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도, 이렇게 끼울 때는 이제 세로 세로로, 네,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로 세로, 뭐 세로, 가로 뭐 이런 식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결합을 해가지고 다양하게, 어, 결합들이 가능합니다.
자, 요거와 요것도 결합을 해볼까요? 어느 방향이든 상관없어요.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넓은 쪽과 좁은 쪽만 보시고 결합을 해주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결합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뭐 바퀴도 한번 결합해 볼까요? 바퀴도 넓은 쪽과 좁은 쪽만 네, 확인하시고 그대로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넓은 쪽과 좁은 쪽 결합을 해주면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결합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기에다가 심지어 바퀴를 할 수도 있죠. 뭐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자, 바퀴와 바퀴가 뭐 맞지 않는다? 비틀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네, 불빛 보이나요? 세게 비틀면 불빛이 보이는데 아마 자가 발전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무래도 전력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분리는 이렇게 방금 보셨죠? 굉장히 쉽게 살짝 비튼다는 느낌, 네, 이렇게 꺾는다는 느낌으로 떼주면은 굉장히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톡톡톡톡. 네, 굉장히 쉽게 분리가 가능하죠. 자, 그러면은 기본 모양을 한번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전원을 켜면은 어, 화면을 터치해서 기본 모양 만드는 것까지 다 상세하게 설명이 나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가로 방향으로, 가로 방향, 네, 헤드를 연결을 해줍니다. 자, 가로, 네, 세로 방향으로, 가로 방향 하나 했으니까 세로 방향으로 연결 하나 해주고요. 가로, 세로. 그 다음에 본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본을 연결을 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세로, 세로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결합해주면 가로, 세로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세로, 가로, 가로, 세로 이런 식으로 구십 도 각도로 연결을 해주면 기본 형태 끝. 이 상태에서는 얘가 굉장히 자유롭게 마음대로 네, 움직이고 활동을 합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제가 어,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고요. 얘네들은 나중에 어, 기본 형태가 아닌 다른 형태로 내 마음대로 조립을 할 때, 그럴 때 사용하는 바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두 가지인데요. 어, 얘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뭐 빅이라는, 이름이 빅이라는 친구예요. 빅이라는 친구인데 걔는 바퀴에 머리 하나만 달린 그런 형태, 그리고 요거 조인트 하나와 머리 하나 달리고 바퀴 두 개 달린 네, 그런 형태거든요. 그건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coming soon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것도 업데이트가 되면은 어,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립과 또 기본 구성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